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호주 이민을 위해 한국에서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호주로의 기술 독립 이민을 도전해 보자 라고 결정한 후 제가 한 일은 먼저 한국에서 해야 할 일과 할 수 있는 것들을 list up해서 꼼꼼히 준비한 것입니다. 그럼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첫 번째, 호주와 호주 학교 리서치. 유학이나 이민 관련 상담을 하기 전 셀프 스터디를 함으로써 본인이 알아낸 정보와 남들이 말하는 것을 비교 분석할 수 있습니다. 모든 부분을 유학원이나 이민 법무사한테 맡기는 분들 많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본인의 진로와 인생이 달려있을 일을 남들에게만 맡기는 것보다는 스스로도 알아보고 공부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유학원 및 이민 법무사와의 상담. 호주 학교의 정보나 유학 절차, 유학 생활에 대한 정보 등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상담 후 그런 정보들을 알아오고 호주 학교에 이메일과 전화를 통해서 직접 연락을 하여 입학 절차를 밟았습니다. 요즘에는 정말 인터넷으로 안 되는 것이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했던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보다는 당연히 더 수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민 법무사의 경우는 호주의 이민 절차나 이민 생활 등에 관한 정보, 또 졸업 후 취업의 기회라던가 이민 조건 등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민에 도움이 되는 학과의 과목 등을 결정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민 세미나 참석. 그 당시에 열렸던 모든 이민 세미나 등에 참석하여 이민 생활 등에 관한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네 번째, 아이엘티에스 테스트와 호주 학교 강의를 대비한 꾸준한 영어 공부. 학교 지원 시 필요한 영어는 이미 따놓았던 토플 점수로 커버가 되었지만 이민 신청을 위한 아이엘티에스 시험은 영어를 좀 했던 저로서도 시험 질문 유형이나 답변 방식 등을 습득하지 못하면 높은 점수를 받기 힘들기 때문에 퇴근 후와 주말에 학원에 다니며 공부했습니다.
돌아보면 이 당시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같이 퇴근 후에 학원에서 늦게까지 공부했었는데요. 지금도 기억나는 게 홍수가 날 정도로 정말 비가 무릎까지 찼던 그 어느 날도 빗물을 헤치며 학원으로 걸어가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렇게 열심히 했던 이유가 그때가 이십 대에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위해 무언가를 해볼 마지막 기회가 될 거라는 절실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종 서류 준비. 다음으로 한국에서 준비할 수 있는 모든 서류들을 목록을 정해 준비했습니다. 모든 문서는 학교나 공인기관에서 발행된 것으로 저는 넉넉히 네 장씩 준비했습니다. 서류로는 대학 졸업 증명서, 대학 졸업 증명 레터, 대학 졸업 성적표, 있으시다면 다른 언어나 그런 것에 관련된 자격증이나 공식 증명서, 그리고 중요한 것, 경력 증명서나 추천서 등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민 서류 중 한국의 범죄 경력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꼼꼼히 무엇이 필요한지 미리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범죄 증명서는 오래된 것은 효력이 없기 때문에 호주에서 이민 신청 즈음에 맞추어 부모님이나 지인에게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요. 저 때에는 주민등록등본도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가족관계나 특히 출생지, 출생일을 확인하기 위해서거든요. 지금은 필요하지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혹시 필요한 경우 대비해서 나중에 부모님이나 친지한테 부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민 준비에서는 많은 것이 타이밍으로 좌지우지 될 수 있으므로 한국에서 준비를 꼼꼼히 해가면 나중에 호주에 가서 필요한 서류라던가 그런 것을 누구에게 부탁할 필요가 없고 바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되도록 정말 많은 부분을 꼼꼼히 준비했기 때문에 때늦은 서류 제출로 인한 이민 신청의 delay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호주로 출국하기 전 유학 및 이민을 위해 제가 준비했던 것들을 바탕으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이민을 왔지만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할 것은 지금도 비슷할 거라 생각됩니다. 제 영상이 이제 막 이민을 결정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관심 있는 분들에게 좋은 방향을 제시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술독립이민 이 편이 이어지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